맨날 찌들어진 삶을 살고 있었는데 커머셜을 구입을 했어요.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전맨입니다.
네, 비전의 감초 엘라입니다.
오늘은 한 끼 먹쇼 역사상 두 가정을 동시에 촬영하는 날입니다. 이 두 가정은 아주 사이가 좋으셔서 똑같은 부동산을 나란히, 그것도 바로 옆에다 사셨는데요. 함께 파헤쳐 봅시다. 가시죠.
네.
어, 생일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그럼 부목사님.
목사님 이유를 이제 체크를 하는데,
본격적인 질문에 들어가겠습니다. 호주엔 어떻게 오시게 되었습니까?
저는 한국에서 대학교 다 나오고 직장 생활을 한 일, 이 년 정도 하다가 어, 어렵게 들어간 직장인데도 불구하고 좀 적성이 많이 안 맞고 몸도 좀 많이 힘들어서 잠깐 호주로 놀러 오게 됐어요.
네. 네.
센트럴역 옆에 있는 공원에서 평일인데 누워서 책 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나는 맨날 찌들어진 삶을 살고 있었는데 너무 여유로운 모습을 보고 나서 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지금 있게 됐네요. 싱글로 와가지고 좋은 와이프 만나고 결혼한 지 한 오 년 차 되었습니다.
좋은 와이프를 한국에서 만났고요.
그러셨군요.
호주를 뭐 계획해서 온 건 아니었고요. 가장 어려운 시기에 호주에 일 년 먼저 가족들보다 와 있었고, 직업이 용접이다 보니까 그 당시 때 비자를 받고 호주에 살아야 되겠다 결정을 하고 일 년 후에 가족들이 다 와 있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아, 그렇군요. 호주에서 사시면서 여기가 참 좋다라고 느끼신 적이 언제신가요?
가족 위주의 삶들이 돼 있는 그런 구조다 보니까 매력이 있었고, 그래서 아, 호주 좋다 생각이 많이 들어서.
가족과의 시간이 더 많아서 좋았다. 진심이시죠?
아, 그럼요. <laughs>
한국에서 증권 쪽에서 일을 했었어요.
아,
제 시간이 아예 없었어요. 아침에 다섯 시에 일어나서 출근하고 퇴근하면 저녁 밤 열두 시에 들어와서 자는 게 아니라 뭐 미국장도 확인해야 되고 하는 등 제 생활이 아예 없었어요.
그렇죠. 아, 그렇군요.
지금 용접을 하고 있는데 참 좋은 게 뭐냐면 워라밸이라고 하죠.
네.
일하고 나서의 내 생활도 지킬 수 있는 그 밸런스가 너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렇죠. 호주는 바로 그요.
일을 하면서도 또 제 개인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고 또 와이프하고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렇죠. 어휴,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네.
호주 이민 생활이 좀 힘들다. 아, 나랑 안 맞는다. 네, 혹시 그런 기억이 있다면 같이 쉐어할 수 있을까요?
이민 생활의 가장 첫 번째 문제일 것 같은데 비자 영주권 문제잖아요.
네.
사실 개인적으로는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그 힘들었던 이유를 보면은 어떻게 하면 영주권을 쉽게 빨리 받을 수 있다는 그런 꾀를 가지고 하다 보니까 저는 좀 많이 돌아갔었어요. 비자는 포기만 하지 않으면 저는 받을 수 있다고 저도 받았거든요.
그렇죠.
네.
비전 에셋을 통해서 부동산을 사셨는데 뭐 좋았던 부분이 있다면 같이 나눌 수 있으세요?
저는 부동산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호주 와서 기술 형님한테 배워서 일하는 거 외에는 다른 관심사가 사실 많이 없었는데, 비전에셋 리디아 대표님을 만나고 나서, 그리고 부동산 교육을 받고 나서 관심을 많이 그쪽으로 가지게 되었고, 특히 이번에 property를 비전에셋에서 구입한 후에 아무것도 용어조차도 몰랐던 거를 제이미 실장님이 자기 일 거 마냥 도와주셨어요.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이 용어는 뭔지도 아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제가 물어보는 것마다마다 시간을 저한테 거의 다 쏟아주신 것처럼 큰 도움을 주셔가지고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한데 밥 한 번 못 사가지고.
제이미가
재미시장이 네,
<laughs>
그래서 일을 그만둘라고 그러는 거였어요.
네.
부동산은 이제 먼저 시작을 집이 예, 만나기 전에 있었는데 그때는 모르고 샀어요.
그렇죠. 네, 네.
시간이 흐르니까 집값은 올라갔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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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올랐죠.
왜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싶은데 방향성을 못 잡겠더라고요.
음. 네. 음, 음,
아,
음,
어떻게 어디서 무엇을 사야 된다는 자체에 대한 게 너무 없었고 또 마음만 있지 체계적인
음. 네, 맞아요.
음,
네.
설명 같은 거를 못 갖고 있다가 비전에스에서 리디아 사장님 모시고 설명회를 들으면서 정확하게 형태가 이렇게 이루어지는지를 깨달았고, 구매를 하고 나면 하기 전에도 망설이지만 산 후에도 어떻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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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될까의 망설임이 많은데 확신을 갖고 있는
맞아요.
음,
예, 그런
음,
음,
것들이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음,
지금은 뭐 불안이라는 단어보다는 좀 기대감이 많은
음.
기대감, 맞아.
예, 그랬던 것
와,
음,
같아요. 예,
맞아요.
정확한 것 같아요.
네.
예.
네.
네.
처음에 오셔서 금융 아이큐 프레젠테이션을 들으셨잖아요.
음.
공부를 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게 있다면?
저뿐만 아니라 주택을 첫 아직 갖고 계시지 않은 분들이 대부분이 본인들이 이제 어느 정도 돈이 준비가 되고 여건이 돼야만 시작한다고 생각하는 게 많았었거든요.
그렇죠.
대표님 통해서 듣고 나서는 인포메이션하고 또 자기가 준비하는 것 말고도 접근할 수 있는 방향성들이 너무 많은 걸 알았어요.
음, 맞아. 네.
그것도 또 빨리 했으면 아쉬움도 있을 정도로 꼭 돈이 많아야 시작하는 게 아니라 할 수 있는 걸 하는 게 시작이 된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었습니다.
음, 저는 한 가지 뽑자면은 에스엠에스에프를 뽑고 싶어요.
맞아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와이프가 간호 일을 하고 있고요.
네.
저는 용접으로 제 개인 사업장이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
음, 음, 어, 음, 음,
활용하지 못하는 돈을 가지고 연금을 가지고도 우리가 주택을 구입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배우게 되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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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걸 실제적으로 저도 좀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됐는데요.
음.
네.
에스엠에스에프로 property 사셨나요?
네. 어, 저는 커머셜을 구입을 했어요.
와,
어, 좋아요.
도와주세요.
와,
<laughs> 제가 그렇게 큰 금액을 가지고 있지 않았는데
네. 저도.
음, 음, 음,
그동안 조금 있었던 연금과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던 개인, 어, 캐시를 가지고 활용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배우니까 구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됐었죠.
음, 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삶의 철학에 대해서 한마디씩 나눠주신다면 어떨까요?
저는 기독교인이고 물질에 대해서 욕심을 많이 내면 안 되나 생각도 예전에 있었는데 열심히 일하고
네.
맞아요.
또 목표를 갖고 땀 흘려서 일하는 것이 너무 당당하고 그것이 또 많은 사람들한테 본이 되는 모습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열심히 일해서 땀 흘려서 삶 속에서도 결과가 나고 기쁨도 누리고 또 만족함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감사합니다.
와우.
박수 한번 주세요.
네.
<laughs>
명언입니다.
와, 박수를 쳐야 돼, 이럴 때는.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해도 될까요?
네. 네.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알림
알림 설정
설정
설정.
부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